이것이 통정허위 표시죠. 읽으면 어떻게 돼요? 의사표시 불일치를 표의자도 알고 있고 상대방도 알고 있고, 이런 것을 통정허위 표시라고 하고, 그 결과는 뭐가 된다? 무효가 될 것이고, 그 무효는 무슨 무효? 상대적 무효이기 때문에 반드시 어떤 말이 붙는다? 선의의 3자에게는 대항할 수 없다 하는 말이 공식적으로 붙겠죠. 요까지가 이제 통정허위 표시 기본 구조인데, 예를 들어서 봅니다. 통정허위 표시는 그 의사표시 내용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시험에서도 자주 출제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근데 사례는 요 하나밖에 없어. 갑이 A로부터 돈 1억을 빌렸습니다. 그리고 3월 20일 변제하기로 했죠. <clears throat> 빌려준 사람은 이름이 채권자가 될 것이고 빌린 사람은 이름은 채무자가 될 것인데, 한편 갑에게는 2억짜리 토지는 한 필지 있는데 현금은 없습니다. 정상적인 사람 같으면 그 땅을 팔아서 돈을 갚으려고 노력을 하겠죠. 그런데 지금 등장하는 갑은 누구예요? 비정상적인 사람이죠. 우리가 배우는 그 민법 교과서에 나오는 사람들은 전부 다 비정상이에요. 정상적인 사람은 이렇게 비정상적인 의사표시를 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우리가 배우는 부분이 지금 비정상적 의사표시를 배우고 있으니까 비정상적 의사표시를 하는 사람은 비정상이다 하는 관념을 가지고, 그러니까 공부를 할 때도 항상 이 등장인물들에 대해서 믿음을 가지고 불신을 가지고 못 믿는 시각에서 접근해야 됩니다. 그래서 비정상적인 갑이 어떤 행동을 하냐. 돈은 갚을 여력이 없고, 그렇다 해서 돈을 안 갖고 있으면 A가 이 토지를 강제집행해서 뺏어갈 것 같고, 그래서 땅도 뺏기기 싫고 돈도 갖기 싫고, 그래서 친구 을하고 짜고서 3월 1일 날 실제로는 매매를 안 했는데 겉으로는 매매한 것처럼 꾸미고 매매를 원인으로 등기를 넘겨줘 버렸다. 근데 이 매매는 진짜 가짜 매매죠. 가짜 매매를 우리가 가장매매다라고 하죠. 근데 그 가장매매를 살펴보니까 갑과 을이 실제로 사고 팔 생각은 없는데 사고 파는 것처럼 계약서도 적고 그걸 원인해서 등기 넘겼죠. 그런데 그러한 사실을 갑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친구 을도 짜고 했기 때문에 을도 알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이 그림이 무슨 그림이다? 통정허위 표시 그림이다. 그래서 이러한 가장매매를 다른 말로 통정허위 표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. 통정허위 표시. 그러면 이 통정허위 표시는 결론이 어떻게 돼요? 무효 이러면 되겠다. 근데 이 무효가 무슨 무효? 상대적 무효. 상대적 무효니까 반드시 어떤 말이 붙는다? 선의의 3자에게는 대항할 수 없다 하는 말이 붙는다 이랬죠. 근데 무효인 계약에서 넘어간 이 등기는 뭐가 돼? 이것도 역시 무효가 되겠죠. 그러니까 등기는 을명의로 되어 있더라도 소유권은 여전히 갑이 가지고 있는 겁니다. 근데 이제 중요한 문제는 뭐냐면